예, 오늘은 이제 11과 미완료 능동태 직설법, 합성동사의 미완료, εἰμι의 미완료, ἐστι의 강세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도 성경 본문을 통해서 읽기 연습을 할 테니까 여러분 한번 잘 따라와 보세요. 먼저 11절이에요. Καὶ ἐλθόντες εἰς τὴν οἰκίαν εἶδον τὸ παιδίον μετὰ Μαρίας τῆς μητρὸς αὐτοῦ, καὶ πεσόντες πρὸς σκηνῆς ἀναύτου, καὶ ἀνοίξαντες τοὺς θησαυροὺς αὐτῶν προσήνεγκαν αὐτῷ δῶρα, χρυσὸν καὶ λίβανον καὶ σμύρναν. 자, 12절이요. Καὶ χρηματισθέντες κατ᾽ ὄναρ μὴ ἀνακάμψαι πρὸς Ἡρῴδην, δι᾽ ἄλλης ὁδοῦ ἀνεχώρησαν εἰς τὴν χώραν αὐτῶν. 예, 마태복음 2장 11절에서 12절 말씀이었어요. 자, 이번에는 11과 단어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동사예요. αὐξάνω, αὐξήσω, αὐξάνω. 자, 이 경우는 αὐξήσω와 αὐξάνω 두 가지 모두 미래형으로 사용된다는 뜻이죠. Ηὐξῆσα, ηὐξήθην. 자, 이 αὐξάνω는요, 능동태로 사용될 때 목적어를 취해서 키우다 라는 뜻을 갖게 되고요. 수동태로 사용될 때는 자동사로 사용돼서 자라다 이런 뜻을 갖게 돼요. 그런데 후기 헬라어에서는요, 능동태의 경우도 자동사로 사용이 돼서 자라다 이런 뜻을 갖게 되니까 여러분 이것을 염두에 두고 암기를 하시면 돼요. 자, 다음 볼게요. Δοξάζω, δοξάσω, ἐδόξασα, δεδόξακα, δεδοξάσμαι, ἐδοξάσθην. 자, 여러분 δόξα가 뭐였어요? 명사 δόξα, 영광이라는 뜻이었죠. δοξάζω는 δόξα라는 명사를 동사화한 것인데요. 여러분이 아래 보시는 것처럼 칭찬하다, 칭송하다, 찬양하다, 그리고 영광스럽게 하다 이런 뜻을 갖게 돼요. Ἐγγίζω, ἐγγιῶ, ἐγγίσα, ἐγγίκα. 자, 이 ἐγγίζω는요, 다가오다, 가까이 오다, 접근하다 이런 뜻이에요. Ἐγγράφω, ἐγγράψω, ἐνεγράψα, ἐγγεγράμμαι, ἐνεγράφην. 자, 이 경우는요, ἐν이라는 전치사와 γράφω라는 동사가 결합한 합성 동사인데요. 자, ἐν은 뭐라고 그랬어요? 어디 어디 안에라고 했죠. 그렇죠? 그러니까 어디 어디 안에 쓰는 거니까 우리말로는 어떤 의미가 되겠어요?
써 넣다 이런 뜻이 되겠죠. 기입하다, 기록하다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 자, 다음 볼게요. ἐγχρίω, ἐνέκρισα. 자, 이 경우도요. en이라는 전치사와 χρίω라는 동사가 결합한 형태인데요. 자, χρίω는 무슨 뜻이라고 그랬어요? 기름을 붓다라는 뜻이라고 했죠. 이 앞에 en이 온다면 어떤 뜻이겠어요? 어떤 특정한 부위에 기름을 떨어뜨리는 것이니까 기름으로 문지르다, 바르다 이런 뜻이 되는 거겠죠. 그렇죠? 여러분 이 아래 보시는 것처럼 기름으로 문지르다, 바르다. 자, 그 다음 보세요. εἰρηνεύω, εἰρηνεύσω, εἰρηνεύσα. 자, 여러분 εἰρήνη가 뭐였어요? εἰρήνη, 평화였죠. 그렇죠? 이 εἰρηνεύω는 평화롭게 지내다, 평화를 지키다 이런 뜻이 돼요. 자, 다음 볼게요. ἐξομολογέω, ἐξομολογήσω, ἐξομολογῆσα. 자, 이 동사 같은 경우는요. ἐκ라는 전치사와 ὁμολογέω라는 동사가 결합한 합성 동사인데요. 이 ἐξομολογέω와 ὁμολογέω는 여러 가지 뜻이 중첩이 돼요. 그러니까 비슷한 뜻으로 사용되기도 하는데 또 다른 부분도 있으니까 여러분이 주의해서 보세요. 자, ἐξομολογέω는 동의하다 라는 뜻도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중간태로 사용될 때, 자, 지난과에서 중간태가 무엇인지 배웠죠. 중간태로 사용될 때 잘못이나 죄를 인정하다, 자백하다 이런 뜻으로 사용되고요. 또 역시 다 중간태예요. 또 공개적으로 인정하다라는 뜻으로도 사용이 돼요. 그리고 역격을 취해서요, 누구누구를 찬양하다 이런 뜻으로도 사용이 돼요. 자, 다음 보세요. ἐστίω, φάγομαι, ἔδομαι, ἐπάγων. 자, 이 경우는요, 우리 신약성경에서는 이 φάγομαι가 미래형으로 사용되지만 칠십인경에서는 ἔδομαι도 미래형으로 사용된다는 뜻이에요. 자, ἐστίω와 φάγομαι는 형태가 전혀 다르죠. 그렇죠? 예, 이 φάγομαι는 다른 어근에서 비롯한 단어다. 이렇게 여러분이 이해하면 돼요. 자, ἐστίω는 먹다, 먹어치우다 이런 단어예요. εὐδοκέω, εὐδοκήσω, εὐδοκῆσα, εὐδοκῆσα. 자, 이 εὐδοκέω는요, εὐ라는 접두어와 δοκέω라는 동사가 결합한 형태인데요. 이 εὐ는 부사인데 뭐 잘, 좋게 이런 뜻이에요. δοκέω는 생각하다고요. 그러니까 εὐδοκέω는 뭐가 되겠어요? 잘 생각해 주는 것이죠. 좋게 생각하는 것이죠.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이 이 아래 보시는 것처럼 결정과 관련해 좋게 생각하다 이런 뜻도 되고요. 좋아하다, 즐거워하다 이런 뜻도 갖게 되는 거예요.
자, 다음 보세요. εὐπορέω, εὐπορῆσα. 자, 이 경우도요. εὐ라는 접두어와 πορέω라는 동사가 결합한 형태인데요. 예, 잘 산출하는 거예요. 그래서 생산량이 많다 이런 뜻을 갖게 돼요. 자, 다음 보세요. ἡσυχάζω, ἡσυχάσω, ἡσύχασα. 자, 쉬다, 조용히 살다, 침묵하다 이런 뜻이에요. ἰσχύω, ἰσχύσω, ἰσχύσα, ἰσχύκα. 자, ἰσχύω는요, 목적격 명사를 목적어로 취하거나 또는 부정사와 함께 사용되어서 무엇 무엇을 할 수 있다 이런 뜻이 되고요. 또 목적격 명사를 목적어로 취해서 무엇 무엇을 의미 있게 하다 이런 뜻으로도 사용돼요. 그리고 자동사처럼 사용되어서요, 건강하다, 힘이 있다, 효력이 있다, 작용하다 이런 뜻으로도 사용되니까 기억해 두세요. 자, 다음 보세요. μελλω, μελλήσω, ἡμέλλον, ἡμέλλον. 자, 이 경우는요, 미완료 형태로 이 두 가지 형이 다 사용이 된다는 뜻이에요. 자, 이 μελλω는요, 부정사와 함께 사용이 되어서 막 뭐뭐 하려 하다 이런 뜻이 되기도 하고요. 또는 뭐뭐 해야만 하다 이런 뜻이 되기도 해요. 주로 막 뭐뭐 하려 하다 이런 뜻으로 사용이 되는데 이 후자의 경우도 있으니까 꼭 기억해 두세요. 자, 그리고 오다 라는 뜻으로도 사용이 되고요. 사도행전에 딱 한 번 사용되는 경우인데요. 주저하다 이런 뜻으로도 사용이 돼요. 여러분이 아래 보시는 것처럼 이 문장인데요. Τι μέλλεις예요. 자, 여기서 τί는 뭐 무엇을, 왜, 뭐 이런 뜻인데 어쨌든 너는 무엇을 하려 하느냐 이렇게 직역할 수도 있지만 또는 왜 주저하느냐 이런 뜻으로 의역을 할 수도 있어요. 사도행전 22장 16절을 보면요. 문맥상 왜 주저하느냐가 맞아요. 그래서 이 경우는 주저하다라는 의미로 사용됐다고 보면 정확할 것 같아요. 자, 다음 보세요. μένω, μένω, ἡμεῖνα, μεμένηκα. 남다, 머물다, 지속되다 라는 뜻이고요. 목적격 명사를 목적어로 취해서 무엇 무엇을 기다리다 이런 뜻으로도 사용이 돼요. ὁμολογέω, ὁμολογήσω, ὁμολογῆσα, ὁμολογῆμαι, ὁμολογήθην. 확언하다 라는 차원에서 약속하다 이런 의미로도 사용되고요. 그 다음에 신념 따위를 공유하다 라는 뜻으로도 사용돼요. 그 다음에 인정하다, 고백하다, 자백하다, 그리고 공개적으로 말하다, 공언하다, 그리고 여격 명사를 취해서 무엇 무엇을 찬양하다, 누구누구를 찬양하다 이런 뜻으로도 사용이 돼요.
ὁράω, ὄψομαι, εἶδον, ἑώρακα, ἑώρακα, ὤμουμαι, ὄπτεν. 자, 미완료는요, ἑώρων이에요. 자, 여기서 특이한 것은 εἶδον인데요. 이 εἶδον은 이 ὁράω와는 전혀 다른 어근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ὁράω와는 다른 동사에서 부정과거형을 취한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자, 이 ὁράω는요, 보다 라는 뜻인데요. 수동태로 사용될 때는 보이다, 나타나다 이렇게 번역을 하면 돼요. 그 다음 방문하다, 목격하다, 감지하다, 인지하다, 깨닫다, 그리고 처리하다 라는 뜻으로도 사용되고요. 주로 명령형에서는 조심하다 이런 뜻으로 사용이 돼요. 자, 다음 보세요. παραλαμβάνω, παραλέμψομαι, παρέλαβον, παρέλεμαι, παρελέμπτεν. παρά는 뭐였어요? 누구누구로부터죠, 그쵸? 또는 어디 어디 곁에서. λαμβάνω는 취하다, 받다 이런 뜻이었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παραλαμβάνω는 뭐예요? 누구에게서 취하다 이런 뜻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데리고 오다, 데리고 가다, 또 받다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 자, 다음 보세요. πίνω, πίομαι, ἐπίον, πέπωκα. 자, 마시다 라는 뜻이에요. 조금 전에 먹다라는 동사가 뭐였어요? ἐστίω였죠. 그쵸? 자, πίνω는 마시다. προβλέπω, προέβλεψα. 자, 이 경우는요, προ라는 전치사와 βλέπω라는 동사가 결합한 합성동사인데요. προ는 뭐예요? 앞에, 전에 뭐 이런 뜻이라고 했죠. 그쵸? βλέπω는요, 보다잖아요. 그러니까 앞서 보는 거예요. 능동태로 사용될 때는 앞서 보다고요. 중간태로 사용될 때는요, 예비하다, 공급하다 이런 뜻이 돼요. 자, 다음 볼게요. συγκαλέω, συνεκάλεσα. 자, 이 경우는요, συν이라는 전치사와 καλέω라는 동사가 결합한 합성 동사예요. 자, συν은 뭐예요? 함께 뭐 이런 뜻이라고 했잖아요. 그렇죠? καλέω는 부르다. 그럼 어떻게 돼요? 예, 능동태로 사용될 때는 불러 모으다 이런 뜻이 돼요. 불러 모으다. 자, 사람들을 함께 부르는 거니까 불러 모으다 이런 뜻이 되겠죠. 그렇죠? 그리고 중간태로 사용될 때는요, 곁으로 부르다 이런 뜻이 돼요. 자, 다음 보세요. συζητέω, συνεζήτησα. 이 동사는요, συν이라는 전치사와 ζητέω라는 동사가 결합한 합성동사예요.
자, 여러분, ζητέω라는 동사의 의미가 뭐였어요? 찾다, 추구하다 이런 뜻이었죠. 그렇죠? συν은요, 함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 사람이 모여서 무언가를 추구하는 거, 찾는 거, 그건 뭐겠어요? 토론이죠. 그렇죠? 그래서 συζητέω 하면요, 토론하다, 논쟁하다 이런 뜻으로 사용돼요. 자, 다음 보세요. συλλαλέω, συνελάλησα. 자, 이 경우는요, 역시 συν이라는 전치사와 λαλέω, 즉 말하다 라는 동사가 결합한 합성 동사예요. 그러니까 함께 말하다 뭐가 되겠어요? 누구누구와 함께 이야기하다 이런 뜻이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 συλλαλέω는요, 여격 형태의 명사를 취하거나 또는 μετά와 함께 사용되거나 또는 πρός와 함께 사용되어서요, 누구누구와 함께 이야기하다 이런 뜻이 돼요. συμμορφώω. 자, 이 경우는요, 역시 συν이라는 전치사와 μορφώω라는 동사가 결합한 합성 동사인데요. 자, 이 경우는 여격 형태의 명사를 취해서요, 누구누구와 같은 형태가 되다 라는 의미가 돼요. 자, 다음 보세요. συμπέμπω, συνεπέμψα. 자, 이 경우도요, συν이라는 전치사와 πέμπω, 보내다라는 동사가 결합한 합성 동사인데, 자, 이 경우는 어떻게 되겠어요? 여격 형태 명사를 취해서요, 누구누구와 함께 보내다 이런 뜻이 돼요. 누구누구와 함께 보내다. 자, 다음 보세요. συμφωνέω, συμφωνήσω, συνεφώνησα, συνεφωνήτην. 자, 여러분, 심포니라는 단어 들어봤죠? 그렇죠? 심포니가 뭐예요? 교향악을 심포니라고 하나요? 아마 그랬던 걸로 기억하는데, 예, 어쨌든 이 심포니는 이 헬라어 συμφωνέω에서 차용된 그런 차용어예요. 자, 이 동사도요, συν이라는 전치사와 φωνέω라는 동사가 합성된 그런 합성 동사인데요. συν은 뭐 함께고 φωνέω는 소리내다인데 결국 함께 소리내다 라는 의미가 되겠죠. 그런데 뭐 사실 함께 소리내다 이런 의미로 사용되는 것은 아니고요. 자, 여격과 함께 사용되어서요, 누구누구와 조화를 이루다 이런 뜻이 돼요. 가장 기본적인 의미겠죠. 그렇죠? 무엇 무엇과 또는 누구누구와 조화를 이루다. 그 다음에 동감하다 이런 뜻으로도 사용되고요. 물론 여격과 함께 사용될 때는 누구누구의 또는 무엇 무엇에 동감하다 이런 뜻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는 동의하다 이런 뜻으로도 사용이 돼요. 당연히 여격과 함께 사용될 때는 누구누구에게 동의하다 이런 뜻이 되겠죠. 자, 다음 보세요. συνάγω, συνάξω, συνέξα, συνήγαγον, συνήγμαι, συνέκτην. 자, 이 경우는 역시 συν이라는 전치사 아고라는 동사가 결합한 합성동사인데, 자, 함께 인도하다 하면 뭐겠어요?
모으는 것이죠. 그렇죠? 그래서 이 συνάγω는요, 모으다, 그 다음에 맞아들이다, 또는 초대하다, 환대하다 이런 뜻으로 사용되고요. 수동태로 사용될 때는 모이다가 돼요. 모이다. 자, 다음 보세요. συρρέω. 이 동사는요, συν이라는 전치사와 ρέω라는 동사가 결합한 합성동사예요. 함께 흐르다 이런 뜻이 돼요. συστέλλω, συνεστεῖλα, συνεστάλμαι, συνεστάλεν. 자, 이 경우는 이 강세가 잘못됐네요. 원래 강세가 여기에 와야 되는데 이 엡실론 위에 와야 돼요. 강세가 συνεστάλμαι가 돼야 돼요. 자, 이 συστέλλω는요, συν이라는 전치사와 στέλλω라는 동사가 결합한 합성동사예요. 싸매다, 접다, 줄이다 이런 뜻이에요. ὑμνέω, ὑμνήσω, ὑμνήσα. 자, 이 ὑμνέω는요, 찬송하다 라는 뜻이에요. ὠφελέω, ὠφελήσω, ὠφέλησα, ὠφελήθην. 자, 이 ὠφελέω는요, 돕다, 유익하게 하다, 제대로 하다 이런 뜻이에요. 자, 다음은 명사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εὐαγγέλιον, εὐαγγελίου. 자, 이 명사를 한번 보세요. εὐ, εὐ가 뭐라고 그랬어요? 뭐 잘, 좋게 이런 부사라고 했죠. 그렇죠? 이 εὐ와 ἀγγέλιον이 결합한 형태예요. 여러분, ἄγγελος가 뭐였어요? 전달자, 사절, 사자, 천사 뭐 이런 뜻이었잖아요. 그렇죠? ἀγγέλιον은요, 소식이 되겠죠. 그렇죠? 앞에 εὐ가 붙었으니까 뭐겠어요? 좋은 소식이에요. 우리 말로는 복음으로 번역되는 바로 그 단어예요. 복음. 복음의 원래 의미는 뭐예요? 좋은 소식이에요. 좋은 소식. 예수님께서 태어나실 때 천사들이 누구에게 찾아갔어요? 들녘에 있는 목동들을 찾아갔죠. 그렇죠? 이 목자들을 찾아가서 무엇을 전했어요? εὐαγγέλιον을 전했어요. 좋은 소식을 전했어요. 유대인의 왕, 참된 왕이 태어났다는 좋은 소식을 전했죠. 그렇죠? 예수님에 관한 것은 바로 좋은 소식이에요. 좋은 소식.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왜 예수님에 관한 것이 좋은 소식인지 잘 생각해 보세요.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이 좋은 소식을 너무너무 부담스럽고 힘들고 괴롭고 뭐 이런 소식으로 막 바꿔놨어요. 그렇죠? 기독교 역사가 2000년이 되고 그 다음에 공로주의가 교회를 오염시키면서요. 원래 복음은 좋은 소식, 기쁜 소식, 즐거운 소식이었는데 이 복음이 기쁘고 즐거운 소식이 아니라요. 우리가 무언가를 막 해야 되는 이 고행에 찌들 대로 찌든 이런 하도 부담스럽고 힘들고 막 거부감 느껴지는 이런 소식으로 바뀌어버렸죠. 그렇죠? 안타까운 것이죠.
자, εὐαγγέλιον, 복음은 좋은 소식이에요. 자, 예수님에 관한 소식, 복음은 아주 좋고 즐겁고 행복한 소식인 거예요. 다음 보세요. Παῦλος, 파울루, 바울이에요. 예, 사도 바울. 자, 1세기 교회 사역자, 사도로서 이방 선교에 헌신했죠. 다음 보세요. Σίλας, 실라. 자, 실라예요. 실루아노라고도 번역이 되는데요. 1세기 교회 사역자고요. 바울과 2차 전도 여행을 함께한 그런 사역자죠. 자, 다음 형용사 보도록 할게요. νέος, νέα, νέον, 새, 새로운 이런 뜻이에요. 여러분 성경 보면은 네아폴리라고 있죠. 그렇죠? 네아폴리. 네아폴리의 원어를 보면요. 여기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네아폴리스예요. 네아폴리스. νέα라는, 그러니까 νέος, νέα, νέον, 예, νέα라는 형용사와 πόλις, πόλις는 도시라는 뜻인데요. 이 폴리스가 결합한 합성어예요. 무슨 뜻이 되겠어요? 새로운 도시라는 뜻이죠. 그렇죠? 네아폴리는 새로운 도시라는 뜻이에요. νέος, νέα, νέον은요, 신선한 이런 뜻도 있고요. 새로운 이런 뜻도 있지만 신선한 이런 뜻도 있고요. 또 젊은 이런 뜻도 있어요. 그리고 명사처럼 쓰여서 아예 젊은이 이런 뜻으로도 사용이 돼요. 자, 이 νέος, νέα, νέον의 비교급은요, νεώτερος, νεωτέρα, νεώτερον인데요. 비교급이니까 더 어린이 되겠죠. 그렇죠? 그리고 나이 등과 비교해서요, 그냥 젊은이라는 뜻으로도 사용이 되고요. 또 명사처럼 쓰여서요, 젊은이 이런 뜻으로도 사용이 돼요. 그러니까 원급이나 비교급이나 둘 다 젊은이 이런 뜻으로 사용이 되는 것이죠. 자, 이 아래 한 번 더 써놨는데, 예, νεώτερος, νεωτέρα, νεώτερον, 예, νέος, νέα, νέον의 비교급이다 하는 것이죠. 자, 다음 보세요. νήπιος, νήπια, νήπιον, 어린이라는 형용사고요. 때로 명사처럼 쓰이기도 하는데 이럴 때는 어린아이라는 뜻으로 사용이 돼요. 자, 다음 볼게요. 부사예요. οὐδέ. 자, 이 οὐδέ는요, 부정어 οὐ와 접속사 δέ가 결합한 형태예요. 그래서 이 경우는 뭐예요? 부정 접속사예요. 부정 접속사. 우리말로 번역할 때는 그리고 아닌, 그러나 아닌, 뭐 이렇게 번역하면 돼요. 또한 아닌, 뭐뭐도 아닌, 뭐뭐조차 아닌, 심지어 아닌, 뭐 이렇게 번역할 수도 있고요. οὐδέ οὐδέ 구문이 있어요. οὐδέ 알파, οὐδέ 베타 구문은요, 알파도 아니고 베타도 아닌 이런 뜻이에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영어로 따지면 neither A, nor B 뭐 이런 구문이 되겠죠.